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6년 8월에 출고된 2016년식 현대 LF쏘나타 LPi 렌터카 스마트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9,492km, 판매금액 840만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6년 8월 31일 출고 2016년식 LPG 차량이고 주행거리 99,492km. 성능보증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제휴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만약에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한 달에 2,000km 안으로는 메리츠화재로부터 무상으로 AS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있음 해서 트렁크, 리어 패널, 조수석 뒤엔다, 앞문, 앞엔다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이제 큰 사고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엔진룸 안으로 사고는 전혀 없었고 다 단순 접촉사고가 몇 건 있었던 걸로 예상이 됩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뭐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이제 단순 교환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면 사진, 앞좌석, 뒷좌석. 와, 시트는 진짜 깨끗하네요. 뒤에는 거의 사람이 안 탄 것처럼 그런 흔적이 별로 안 보이고요. 바닥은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을 해놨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 주행거리 99,495km. <clears throat> 미끄럼 방지, 후방 카메라가 룸미러에 달려있는 거고요. 네, 블랙박스, 엔진룸, 타이어는 거의 한 7, 80% 이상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휠도 엄청 깨끗해 보입니다. 차 상태는 엄청 좋아 보이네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2016년 8월에 출고된 2016년식 현대 LF쏘나타 LPi 렌터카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9,492km, 판매금액 840만원. 이제 단순 접촉사고가 좀 많았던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주행거리 대비해서 엄청 저렴하게 나온 차량입니다. 차량 성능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